돈 때문에 속상한 게 너무 많네. 이게 무엇이라고 이게. 씨가 말랐네. 씨가 말랐어. 이 집안에 뭐가 씌었어 지금 아빠가. 그게 조상의 벌점이에요. 신의 벌점이에요. 사기 당하고 관재 일어나고, 음, 엄마도 조금 몸이 안 좋으시고, 그죠? 어, 아빠도 좀 그렇고 본인도 지금 힘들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사례자님 성함이? 피디님, 저기 만 원짜리 하나만 줘봐요. 가지래. 음. 돈 때문에 속상한 게 너무 많네. 이게 무엇이라고 이게. 왜 사투리를 쓴대야? 응? 이게 무엇이라고 이게. 응? 씨가 말랐네. 씨가 말랐어. 이 집안에. 본인은 부모의 엄마 아빠의 부모 자락이 조금 약해요. 아버지는 살아있어요?
네.
엄마도?
네.
응. 뭐가 이렇게 또 힘들어서 또 왔어요, 사례자님? 응.
아빠가 음, 작년 사월, 오월쯤에 갑자기 하시던 가게를 그만두셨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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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그러고 나서 직장을 구하셨는데 그 직장이 사기였던 거예요.
음, 음,
네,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, 경찰서도 가고 구속도 되셨다가 작, 올해 일월에 이제 그 재판 받고 저기 뭐지?
음.
집행유예?
집행유예?
네, 그거 이 년을 받으셨는데, 근데 이제 피해자가 더 나오면 나올수록 계속 돈을 더 해줘야 된다.
음. 받고 풀려났고, 음,
이제 근데 근데 아- 아빠가 원래 건강도 좀 안 좋으시기도 하고, 그리고 저희 집안에서는 아빠가 제일 장수하시는 거거든요.
음, 음, 그치. 어, 음, 음,
남자들 중에서는.
음,
그래서 이제 계속 그런 것 때문에 걱정도 되고, 엄마도 돈 때문에 자꾸, 저도 벌이가 좀 잘 벌지는 않아서.
음.
이 집안에는 이 집안에서 누구 하나가 원래 본인은 아닌데 이 집안에 누구 하나가 나처럼 불리던 무당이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금전으로 자꾸 관재로 자꾸 부모님을 건드린 거야. 그게 조상의 벌점이에요. 신의 벌점이에요. 솔직히 아빠가 그렇게 일어날 일은 또 아니었어. 원래 그런 부모면 어, 그런갑다 하는데 아니 왜 아빠가 이렇게 되고 있는 거야. 뭐가 씌었어 지금 아빠가. 씌어서 어, 장사도 본인 애들은 음, 그 장사를 해야 되는 게 맞아요. 그런데 장사도 운이 안 열어진 게 조상의 벌점으로 아무것도 문이 안 열어지고 있는 거야. 자꾸 돈 갖고 건드는 거야. 어, 사기 당하고 관재 일어나고, 음, 엄마도 조금 몸이 안 좋으시고, 그죠?
어, 아빠도 좀 그렇고 본인도 지금 힘들어. 엄한 짓거리. 엄마 아빠가 그렇게 할 사람도 아닌데 뭐가 쉬운 마냥. 근데 지금 조상의 벌점, 신의 벌점으로 지금 어, 그런 이런 상황이거든요. 이 집안이 이 년 안에서 삼 년 안에 또 상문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그 상문을 좀 잘 또 해야지, 아니면 계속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. 어, 그런 걸 조금 어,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목숨 붙여 살고 있는 어, 신, 그, 살고 있는 것도 대단해, 본인도. 그죠? 그런데 이 상황에서 어디 가면 또 쓸데없는 말을 하실 거야. 어떤 할머니가 보이니, 어, 맞아? 어, <laughs> 여기 딱 뽑았지. 어, 어떤 할머니가 보이니, 이 할머니가 너를 차, 네가 찾아야 된다, 이런 말 하니 저런 말이 하는데, 제가 보기에는, 어, 아닙니다. 어, 대신 본인도 살이 많아. 일부 종사는 못해, 본인도. 팔자야. 어쩔 수 없는 팔자야. 하지만 선생님, 제가 살을 벗겨내고 제가 잘 빌고 가면 제가 조금 일부 종사를 할 수 있을까요? 하지만 아니야. 그 팔자는, 타고난 팔자는 어쩔 수가 없어. 그 팔자는 어쩔 수가 없다만 그래도 방법이 있으니 한 번은 남자랑 살아, 동거를 해. 그리고 어, 몇 년 살다가 이별을 해. 그러면 일부 종사가 뛰는 거니까 두 번째 결혼식을 해도 어, 괜찮다.
저희 엄마랑 아빠는 금전적인 문제는 해결이 힘든.
어... 금전을 풀리기 위해서는 매여 있는 신의 벌점, 어, 그런 거를 좀 집안을 조금 잘 좀, 좀 대수려야 될 것 같아요. 꼭 굿, 굿이 아니더라도 어, 기본적으로 제사를 다시 지낸다거나 아니면 간단하게라도 치성이라도 좀 한다거나 더 이상 큰 일이 벌어지지 않으려고 하면 이 빌고 가야 되는 이 집안들이야. 엄마도 빌어야 되고 아빠도 빌어야 되는 사주인데 아무것도 하시고 않으니 조상에서 문 열어주지 않고 아까 노란 색깔 할머니 조상에서 할머니가 원통하고 눈물만 나고 속상하다는 거예요. 음, 본인네도 본인도 어, 이런 쪽으로 스스로 이제 부모님은 부모님이고 어, 어, 나, 내 인생을 찾아야 되잖아. 본인도 이미 이제 성인이고 부모님 생각하는 건 예뻐요. 근데 이제 내 인생을 살아야 되잖아. 가정을 이뤄야 되고 그리고 좋은 짝을 만나야 되잖아. 그러면 이제 어, 무속인 이런 선생님한테 초를 잘 빌어서 내 업을 내가 닦아서 내가 빌고 가야 되는 사주에 본인도. 그렇기 때문에 이미 엎질러진 건 어쩔 수 없고 어, 본인도 살이 많으니까 그 살도 벗겨내야 되고 그게 빌로도 갈 수 있으니까 빌면서 부모님은 조금 힘들어 보여요. 음, 그래도 본인이 잘 돼서 내가 잘 돼서 내가 잘 빌고 가서 내가 잘 돼서 부모를 어, 잘 어, 봉양을 하면 되잖아. 그죠? 어, 엄마 아빠가 그래도 자식 복은 있어. 딸내미가. 어, 나 같으면은 나 먹기 살기 바쁘다고 난 도망갔을 거야. 엄마 아빠 그러든지 말지. 그래도 어, 예쁘다. 본인도 이제 부모님 부모님이니까 내 인생을 어, 이제 개척하고 살아가는 게 중요하니까 조금 빌고 잘 좀 가야 되고 부모님은 어, 이게 조상의 벌점이 조금 많으니 어, 그걸 잘 순서대로 제사를 좀 지낸다든지 간단한 치성이라도 한다든지 어, 좀 하시는 게 좋고, 본인은 부모님보다는 내가 빌고 가야 될 사주다. 내가 잘 돼야 부모를 봉양을 하자. 이 뭐 마음을 먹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음.
감사합니다.
오늘 점사 어떠셨어요?
정말 궁금한 거는 이렇게 입으로 안 냈는데 먼저 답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신기하고 포기하고 싶었던 적도 많았는데 제 인생이나 아니면 부모님이나 근데 그냥 다시 선생님 말씀 듣고 다시 열심히 살아야겠다. 열심히 빌고 나아가야겠다. 나아갈 수 있겠다. 그렇게 좀 느꼈어요.